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이른 아침 비바가 용기를 내서 현장에 놀러왔습니다. 자꾸 상의하고 있는데 앞으로 다가가서 뒤로 빼는 중. 이 힘주는 것 봐. 자, 현장에선 토대 작업이 한창 진행 중이고 옆에는 미니 굴삭기가 또 왔는데요. 오늘은 드디어 이 정화조 작업을 끝내는 날입니다. 그간 비가 계속 와가지고 그냥 쳐다만 보고 있었어요. 지난번 영상에서 오수 처리 시설에 대한 이야기는 충분히 드렸죠. 쟤는 또 저기서 뭐해? 아래로 쌓이기만 하는 정화조와는 다르게 이 오수 처리 시설은 저 관을 이용해서 바깥에서 내부로 공기도 유입이 됩니다. 진짜 여과기랑 구조가 똑같죠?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비싸다는 것만 빼면요. 근데 분뇨 처리를 구십 퍼센트 이상 할 수 있다는 엄청난 녀석입니다. 가격이나 성능이나 장난 아니죠. 저기 써있는 접촉 폭기 방법, 물생활 좀 하신 분들은 모르는 분이 없죠. 벌써 가스가 빠져나가는 환기구도 설치가 되었고요. 오늘 드디어 요 녀석들 앞으로는 안 봐도 됩니다. 이 흙더미 때문에 발도 푹푹 빠지고 물도 고이고 아주 고역이었습니다. 제가 말은 안 했지만 큰 비가 몇 번 오면서 무너졌던 문제 오수바지, 저쪽으로 쭉 이어져 나갔는데요. 지난번 공사 이후 무려 십 일 만에 다시 보는 굴삭기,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습니다. 요 정화조가 진행되지 않으면 다른 작업들을 할 수가 없거든요. 아무래도 산에 있다 보니까 이것저것 공정이 조금 추가가 돼서 그래요. 이것저것 부대시설을 설치할 게 많아요. 구독자분들도 그냥 땅 살 때 하수도 있는 곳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게 돈 아끼는 거더라고요. 총 비용이 얼마가 들었는지는 영상 끝에 후술. 아무튼간 안개가 걷히기도 전 이른 아침부터 열심히 땅을 파고 한쪽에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삼십 분 만에 모습을 드러낸 배관. 일일이 삽으로 다시 파서 수평을 다시 잡았어요. 참 이게 뭐 하는 건지. 여름 내내 안 오던 비가 가을에 갑자기 몰려오면서 힘들어 죽겠네요. 저 녀석 심정이 저랑 비슷할까요? <laughs> 진짜 도망가고 싶네. 한 시간 만에 오수바지에 수평은 다 잡혔고요. 이제는 흙을 되메우게 하는 중. 흙이 포슬포슬한 게 그래도 물이 잘 빠졌죠? 이번엔 제발 한 큐에 끝나길. 배관이 집에서 바짝 붙어서 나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제대로 되지 않으면 다음 걸 하질 못합니다.
곳에 저는 빌더팀의 심부름을 잠깐 다녀왔습니다. 이건 어디에 쓰는 거죠? 빌더팀은 제가 지난번에 설치를 했던 옹벽에다가 나무를 박고 있습니다. 옹벽의 위쪽에도 물막이를 둬서 물을 막아야 한다고 저번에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지 않으면 물이 자갈로 그대로 들어가서 옹벽이 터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옆에 있는 길다란 옹벽에도 벌써 이만큼이나 틀이 만들어졌어요. 이거 하나하나 은근히 잔손이 많이 갑니다. 자, 곳의 옆에서는 배관이 이만큼이나 진행이 되었네요. 여기도 묻었던 거 다 파고 처음부터 다시 하는 중. 비용 걱정에 피눈물이 납니다. 설거지나 샤워를 할 때 나오는 생활하수와 변기에서 나오는 분뇨를 처리하는 오수받이. 연결이 잘 되었죠? 평생 다시 볼 일 없길. 자, 요 녀석들도 이제 다시 묻어줍니다. 어, 아니네. 다시 파는 중이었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단순한 정화조는 사실 그냥 개인 시공하는 경우도 많고 공사가 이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 자연보호를 이유로 법령이 좀 강화가 되었고 건물의 규모에 따라 정화조를 할지 오수 처리 시설을 할지는 지자체에서 정해줍니다. 설계를 할 때도 이걸 꼼꼼히 확인해서 최대한 정화조로 하세요. 참고로 클럽하우스에는 단순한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는데 훨씬 간단합니다. 공기가 들어가지도 않고 다른 시설도 필요하지가 않아요. 공사 시작 다섯 시간째. 드디어 앞쪽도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곳의 옹벽에는 이상한 나무가 하나 생겼는데요. 어, 이거 염소가 부셔놓은 울타리로 쓸라 그랬는데. 근데 이건 뭘까요? 바로 이 위쪽에 들어가는 틀이었어요. 콘크리트 타설을 위한 틀. 한 땀 한 땀 깎아내는 중. 사실 그냥 콘크리트 대충 뿌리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면 나중에 다 깨진답니다. 바쁘다 바빠. 오늘은 논에 벼 수확을 한다 그래서 바로 달려왔어요. 이미 시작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딜 가나 장비가 엄청 많죠.
비단잉어들은 잘 있나 먹이를 한번 줘봤는데 다행히 반응이 꽤나 빠르네요. 하지만 요 녀석들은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오, 온몸이 팬다 색깔인 백사, 삼색 홍백, 뭐 이것저것 다양하죠? 얼굴 볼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다녀왔더니 곳에 뒤쪽에 환풍기가 설치가 되었어요. <laughs> 저렇게 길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무지하게 깁니다. <laughs> 긴 게 좋대요. 한 오 미터는 되는 것 같은데요. 와, 날씨 끝내준다. 옹벽의 틀은 진작에 완성이 되었고요. 휘어져 있어서 아까 전에 그 작업을 했던 거예요. 뭐든 다 휘어져 있네. 비만 오면 발이 푹푹 빠졌던 건물의 옆쪽도 바닥 다짐 중. 길고 길었던 정화조도 거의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곳에 가스 배관도 다 연결이 되었고 이제 남은 건 묻기만 하면 돼요. 아, 진짜 길고 길었다. 무조건 간단한 정화조로 하세요. 아, 저놈이 또 남아있었네. 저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공기를 불어넣는 부로화인데요. 진동소음이 꽤나 난다고 해서 집에서 최대한 멀리 빼놨어요. 언제 끝나나 이거. 그래도 진행이 되면 될수록 깔끔해지고 있죠. 와, 여기 앞에 삽질하고 물 빼던 거 생각하면. 빌더팀은 곳에 다음 공정 진행 중. 여러가지 일을 한 번에 하고 있어서 좀 정신이 없는데 이건 모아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건 뭘까요? 아시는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아마 안 계실 것 같은데. 다시 봐도 눈물 나는 흙 되메우기 현장. 어휴. 정화조 잘 가고 평생 다시 보지 말자. 그렇게 오수처리 시설은 흙 속으로 평생 영영 아주 사라졌습니다. 나중에 요 길다란 검은 관은 잘라서 없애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건 아주 나중에 해도 됩니다.
자, 드디어 정화조 묻기와 되메우기가 모두 끝이 났는데요. 어떤가요? 많이 깔끔해졌죠? 이제 제가 숙원하던 mountain view도 확실히 잘 보이고요. 내일은 또 어떤 공사가 제 통장을 텅텅 비게 할까요? 일단은 정화조 공사 정산부터 해보겠습니다. 첫날 정화조 이백이십만 원, 장비 두 대 덤프 이백만 원, 인건비 팔십만 원, 자재비 출장비 운반비 백이십만 원, 둘째 날 굴삭기 육십육만 원, 인건비 칠십만 원, 오수받이 십만 원 두 개에 공사비 팔백오십구만 원에 기업이윤 십오 퍼센트, 저 여과기 같은 거에 무려 구백팔십오만 원이나 들었습니다. 화장실 안 가고 말지 이거 평생 공중화장실 다녀도 이거보단 싸겠는데. 작업하다 말고 비가 오는 바람에 엄청나게 추가가 됐죠. 피눈물이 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왜 공작 부인이 저기 있지? 공작이가 여기로 쫓겨났는데 안 보이네요. 짝 찾아주려고 한 건데 참 쟤도 고생이 많죠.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 현재 줄스클럽에서는 가을에만 잠깐 맛볼 수 있는 태추 단감을 공동구매 중입니다. 지금 보시는 요게 가장 큰 대과 크기고요. 중량을 맞추기 위해서 중과와 함께 섞여 나갈 수가 있습니다. 초록색인데 덜 익은 게 아니고요. 먹어보면 굉장히 아삭하고 달달합니다. 스티로폼 박스에 개별 포장으로 나가요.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